병오생 말띠 참 안 좋은 얘기들만 해서 저도 마음이 안 좋은데 어떡해요. 조심할 건 조심하고 가는 게 맞다.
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 2021년도 말띠 신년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. 나이별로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2021년도 신축년의 말띠. 우리 말띠는 남에게 기죽기를 싫어하고 또 성격이 굉장히 활발합니다. 그런데 참을성이 좀 약하죠. 약하고 마음속에 담아두지 못하고 내가 마음먹은 거는 뱉어야 속이 시원하고, 또 말띠 같은 경우는 어려서 고향을 떠나서 금재라고 그래서 성공할 수 없는 덫이 있어요. 그래서 고향을 떠나서, 태어난 고향을 떠나서 이렇게 성공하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. 그리고 각방의 사주라 해서 부부간에 이혼이나 이별이나 별거나 이런 게 많이 들어오는데, 이런 분들은 방편이 있습니다. 주말 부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해외에 있다든지 이렇게 좀 떨어져서 지내다 보면 그 또한 다 부부의 인연을 이어간다 할 수 있겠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밖에 애인이 꼭 하나씩 있는 분들이 많아요. 조심해야겠죠. 부모 때에서도 일부 종사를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그리고 고집스럽고 자기 세계가 아주 강한 띠다 보니까 좀 풀어놔야 돼. 방목을 해야 내가 뛰어다니면서 말로 풀어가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띠가 말띠입니다. 그리고 말띠는 사람을 좋아해. 말하는 걸 좋아하고 막 모여서 막 모임도 주관해서 하고 이렇게 모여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런 띠들의 성향을 가진 띠가 말띠입니다. 자, 그러면 2021년 말띠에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. 올해는 총 운으로 봤을 때는 좀 인간관계에서 정리가 들어온다. 내가 가까이 둘 사람은 가까이 두고 정리를 해야 할 사람은 정리를 해야 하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. 자, 20살 병오생 임오생 말띠. 우리 임오생 말띠는 아이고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뭘 잡아야 할지 내가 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런 한 해가 되는데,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괜히 짜증도 나고 신경질도 나고 나 혼자 나 스스로 우울해지는 그런 운이 들어오기도 해요. 잡기나 불법적인 일 이런 걸 하다 보면 반드시 탈이 난다. 그리고 내 고집을 너무 피우다 보면 윗사람과 아니면 선배와 이런 큰 다툼이 들어올 수 있으니 그래도 내가 마음을 좀 넉넉히 갖고 다툼이 들어올 것 같으면 그 자리를 피하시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. 올해는 그리고 다달이 손재가 들어와 있으니 내가 내 물건 잘 챙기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래도 더디게 더디게 가더라도 아직 젊은 나이니 뭔가 좀 준비를 하고 내가 내 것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32살 경오생 말띠. 우리 경오생 아이고, 스트레스를 받는다. 물건을 자꾸 사들여. 내가 스트레스를 풀 데가 없네. 그러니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홈쇼핑도 하고 많이 사들이는데 후회할 일들이 좀 많으니 내가 사고 싶은 거 목록 적어놨다가 아 이거는 아니네, 이걸 사면 안 되네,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 3월 달에 물가는 가지 마라. 음력으로 3월에 물가는 가지 마라. 물가에 기다리고 있는 이가 있으니 절대 가시면 안 되고, 금전으로도 손해가 있고, 그리고 투자, 투기 같은 경우는 각별히 조심을 해야 돼요. 애인과 부부간에도 이게 갈라짐이 보이고 헤어짐이 보이니 이런 강한 운이 들어올 때는 내가 마음을 좀 너그럽게 먹고 좀 이해를 하고 하다 보면 이 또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, 내가 운이 안 좋을 때는 상갓집, 결혼식 정말 조심하시고 될 수 있으면 봉투만 하고 내 걸음을 안 가는 게 맞습니다. 그러나 돈에 있어서는 돈의 기운이 열려 있으니, 자, 귀인이 와서 나를 도와주는 격이니 돈에 있어서는 그래도 아이고 좋네 이런 말이 나올 그런 한 해입니다. 44살 무오생 말띠, 부부간에 권태가 오고 또 서로간에 갈라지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황천운이 뜬다 해서 조심조심 가는 게 맞는 그런 한 해입니다. 자, 남자로서는 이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이 좀 올 수 있으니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, 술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하다 보면 내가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56세 병오생 말띠. 우리 병오생 말띠 참 안 좋은 얘기들만 해서 저도 마음이 안 좋은데 어떡해요. 조심할 건 조심하고 가는 게 맞다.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또 더 악화가 될 수 있으니 내가 좀 미리미리 체크를 하시고, 또 마음 먹은 대로 자, 풀리지 않으니 허망할 뿐이다. 조상의 발동이 심하니 내가 힘이 들고 마음도 무겁고 몸도 무거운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68세 갑오생 말띠. 자, 문서에서 소리가 난다. 이게 무슨 말이냐. 내가 사인을 할 일이 있으면 정말 잘 꼼꼼히 검토를 하고 사인을 해야지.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탈이 난다. 그러니 신중하고 조심해서 잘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남자는 비뇨기 쪽으로 좀 건강 체크를 좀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뇌 쪽, 혈관 쪽 이쪽도 좀 이상이 오기는 해요. 올해 말띠 힘듭니다. 힘들어도 그래도 뭐 다 힘든 건 아니니까 누구나 지금 힘든 시기인데 현명하게 지혜롭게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